안녕하십니까. 일과 시로 보는 이제 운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을사일 을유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첫째, 사유금극. 그래서 이제 합의됐죠. 일시가 이제 합의됐으니까, 화합하고 산다, 이렇게 볼 수는 있죠. 근데 두 번째는 뭐가 뭐냐면, 을목은 이제 목이고요. 사유는 금입니다. 그러면 이제 목과 금이 싸운다? 금금 목 하는 거니까, 목은 이제 인이죠. 금은 을이고, 을이. 그러니까 인이가 싸우는 현상이기 때문에 인과 의리가 무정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의리하고 인정을 내가 좀 숭상해야 된다, 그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의리 좀 잘 지키고 인정도 이제 보여주는 그런 걸 해야 좀 이상적인 인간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근데 지금 사주는 신약사주죠. 이게 신약사주. 그러니까 겨울생이면 그래도 조금 신강은 뭐 아주 신강은 아니더라도 어쨌든 어느 정도 강해져 갖고 수생목 그렇죠. 금생수, 수생목, 목생화 하니까 그래도 이제 괜찮은데, 만약에 가을생, 유금, 뭐 신금, 뭐 이렇게 금으로만 이렇게 쭉 되면 종살이 되죠. 종살. 종살이 되면 또 격국이 달라집니다. 이게 또 약간 을목이 있어 가종격이라고 하지만, 종살이 되면 격국이 이제 청순해지고, 뭐 종살이니까 운에 따라 아주 뭐 큰 사주가 되는 거죠. 큰 사주. 뭐 종살돼서 을목이 종살돼서 국회의원 사주는 더러더러 봅니다. 종살사주가 좀 되니까 그때는 이제 격국이 청순해지고 좋은 사주로 변하는데, 만약 종살이 아니고 신약사주가 되면 그땐 또 얘기가 다르죠. 사유금국 이렇게 돼갖고. 그러니까 겨울생에 태어나면 해자 하면 어느 정도 신강에서 써먹을 수 있고, 만약에 신월 유월에 태어나면 종살이 돼서 또 그 운에 따라 변하겠지만, 토금운이 와서 금이 세지면 그때 이제 크게 한 그릇 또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운명이죠. 그래서 이제 그게 좋다고 보는 거고, 사주상은 두 자식이 임종을 지킨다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두 자식이 임종을 지킬 것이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가문도 또 올리고 이렇게 좀 보여지고. 자, 봄생, 남자 봄생은 사화가 상처살입니다. 상처살, 사화가 상처살. 운이 나빠서 여기 이제 부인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. 밑 무토가 운이 나빠서 뭐 사해충을 한다든지 또는 또 상처살이 운이 나쁜데 사화라는 상처가 나빠서 더 신약해진다든지 그럴 때는 상처할 수 있는 또 운명이 됩니다. 봄생은. 자, 여자라면은 여기 금도 있고 여기 금도 있는데 금이 또 이렇게 투출하면 암합도 되고 명합도 돼서 조금 남자들이 좀 많이 따르다 보니까 내가 뭐 좀 불륜을 저질 수도 있고 또는 또 그 남자를 쫓아갈 수도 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사주는 정절 개념을 좀 많이 내가 좀 지키도록 노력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고, 또 이제 음이니까 이제 딸을 이제 연거푸 이렇게 나게 돼 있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아들을 낳는데 요새 뭐 애들을 뭐 적게 낳으니까 딸 하나 낳는 것도 만족해도 무난하다. 아들 낳겠다고 계속 하다 보면 한 서너 명 뒤에 나가서 아들을 낳으니까 그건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도 좀 잘 좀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여기 을목은 사유금극 위에 을목이니까 형제 중 하나가 좀 잘 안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내 거를 알고 싶으면 김민철 역학 들어가셔서 일과 시로 보는 본인 일 치시면 시가 나옵니다. 이렇게. 그럼 시를 보시면 거기에 해당하는 시를 보시면 관련 동영상이 있어 내 운명을 이렇게 좀 참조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후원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